어? 쉬고 있었어? 아니야, 거기 누워있어. 거기 누워있으면 되지. 어야, 어야, 어야. 아? 똥 푸고 올 거야. 아? 똥 펀다고. 빨리 저가 있어. 앉아있어. 먹고 있는 거야. 너가 같이 잘 있어야 된다. 후다닥 갔다 올 거야. 별아. 주루야. 주루 왜 그렇게, 왜 건지러? 어? 주루. 주루. 왜? 응? 거기 건지러웠어? 보자. 여기 왜 귀가 또 털 깎아야겠어? 응? 벌써 북실이 됐어. 응. 주루. <gasps> <laughs> 주루야. 주루 간식 먹나? 아이고, 들은 채 많지 않네. 주루. 어, 먹어, 먹어. <laughs> 포비. 포비야. 금아. 금이 왔어. 커피 쏟는다. 주루, 웬일로 뽀미라. 자고 있어. 이삐. 이삐야, 나와. 얼른 자거라.
어? 간식 먹었잖아. 놀고 있어. 아니야. 자꾸 달라면 안 돼. <laughs> 없어요. 은하, 니 뭐하노? 아이고. <laughs> 어? 안 돼. 아. <laughs> 주루, 가만히 앉아 있어야 되는데. 안 돼요. 간식은 이제 그만. 주루, 이제 그만. 어. 아이고, 말라 나오노. 주루 앉아. 들어가 앉아 자자. 주루 자고 있어. 아이고, 고양이들 날라댕기네. 주루 이리 와. 주루. 아니야. 어? <laughs> 주루 자자. 이리 와. 안 돼. 주루 여기 들어가. 자. 주루 자자. 어? 안 돼. 간식. 늦었어요. 주루 안 돼. 주루 앉아 있어. 어. 어? 안 돼. 밥 먹었지. 오야, 오야. 잠깐만, 이게 뭐야?